안녕하세요. 베트남 국제결혼 스토리 어, 베트남 지사장을 맡고 있는 강지훈입니다. 지금 음, 가장 상담하시면서 가장 많이들 얘기하시는 게 결혼하려면 돈 얼마 있어야 돼요? 아니면 얼마예요? 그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, 현실적으로 다들 알고 이제 처음에 접근하시는 게 천만 원, 천오백 그 정도를 알고 진행을 하시는데, 그건 업체 비용이고요. 업체들 천만 원에서 뭐 한 이천만 원까지 받기로 하고 그 시스템에 따라 좀 틀려지긴 하는데, 총비용이라는 개념으로 접근하셔야 됩니다. 업체 비용 외에 본인들이 이제 베트남을 방문하시고 전통 결혼식 하시고 쓰시는 비용, 신혼여행비, 그리고 기타 뭐 처갓집 선물, 뭐 용돈들 드리는 비용까지 합하면은 업체에 전화를 시작을 해서 신부가 한국까지 들어오셔야 되는데, 평균적으로는 최하 전통 결혼식을 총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희 업체 같은 경우는 제가 손님들하고 상담할 때 보통 이천육백에서 이천칠백 정도는 가지고 시작을 하셔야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. 왜 그러냐면 저희 업체 비용에 전통 결혼식 비용, 그리고 신혼여행 제대로 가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리조트 같은 데 갔다 오고 삼 박 사 일에 베트남 삼 회 방문, 그리고 처갓집 가서 방문하고 선물하시고, 평균적으로 신랑님들한테 물어보면 그 정도 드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단순하게 광고만 보고 접근을 하시게 되면 이게 아무래도 돈이라는 게 처음에 예산을 준비를 안 하고 시작을 하셔야 되니까, 업체에 따라서 뭐 속성 결혼 하시고 전통 결혼식 안 하시면 이천만 원 내에도 끊으실 수 있는데, 전통 결혼식은 제가 생각하기에 베트남 국제 결혼 하시는 초혼분들은 무조건 해야 되는 행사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전통 결혼식 비용을 꼭 생각을 하시고 그래서 곰곰이 생각을 해보시고 접근하시기 바랍니다. 업체는 무조건 금액을 적게 얘기를 할 수밖에 없고, 손님은 그걸 믿고 시작을 하시다가 보면 음, 낭패를 볼 수밖에 없는 구조이고요. 그러다면 업체 비용에는 이제 흔히 얘기하는 우리 마담비, 처음에 소개료, 이제 처음에 이제 베트남 가실 때 항공료, 그 다음에 매칭이 되시고 나면 음, 여성 마담비 줘야 되고요, 서류비, 그 다음에 어학당, 기숙사비, 그 다음에 혼인신고비, 그리고 한국에 들어오는 신부 항공권, 그 다음에 기숙사 비용, 그리고 기타 이제 들어가는 비용, 예물비, 그런 것도 다 따져보셔야 되고, 업체가 어느 선까지 제공해 주는지 상담을 받으실 때 세부 내역을 보시고 추가로 들어가야 될 부분, 이런 부분을 생각을 안 하시고 진행을 하시게 되시면 나중에 돈 때문에 많은 문제가 생기실 수 있습니다. 이 부분 때문에 이제 가끔씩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매매혼이라는 얘기가 접근이 나오고요. 근데 이 매매혼이라는 게 신부한테 이제 돈이 넘어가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돈을 얼마를 줬는가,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되는데, 실질적으로 이 돈 중에서 여성집에 넘어가는 돈은 없습니다. 업체 비용과 그 국제결혼 하시는 결혼식 비용을 부담해 주는 건데, 그거에 대해서 이제 결혼식 비용에 이제 전통 결혼식을 하게 되면 신부집이 만약에 예산을 보통 뭐 오백에서 천만 원 정도의 결혼식들을 평균 하시는데, 그 부분의 일정 부분은 남성분이 부담을 해야 되는 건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.
그 우리도 한국에서 결혼식을 하다 보면 거의 대부분 우리 집에 온 손님 식비는 저희가 부담하고 신부 집에 오시는 식비는 부담하고 그리고 예식장 비용은 반반해서 그렇게 서로 부담을 하는 거잖아요. 그런 식으로 접근을 보면 매매혼이라고 비난하는 사람들은 이 구조를 알고 나면 매매혼이라고 비난을 할 수 없다고 생각됩니다. 흔히 비판하기 좋아하시는 분들이 신부집에 돈이 넘어갔으니까 돈 주고 사왔다 그런 얘기를 하시는데, 이 국제결혼 자체가 남자는 한국 남성분들은 이제 능력, 경제력적인 부분이 있고, 이제 베트남 여성분들은 이제 좀 젊음 그리고 이제 착함, 물질 만능주의는 아니다고 생각이 돼서 이제 많이들 찾고, 그리고 디테일하게 따지지 않는 부분, 아이를 낳을 수 있는 부분, 그 베트남 국제결혼 자체에서 희망을 보시는 남성분들이 있기 때문에 국제결혼을 하시는 거고요. 그렇게 하시다 보시면 비용적인 부분 때문에 우리가 여성의 돈을 주고 사고 왔다는 기존에 이제 <laughs> 많은 비판을 받아왔는데, 지금은 이제 그런 개념으로 접근하시는 남성분들은 거의 없고요. 다들 정말 결혼을 하고 싶고 이세를 가지고 싶고 나의 부모를 모시고 싶어서 국제결혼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. 여러 업체들 한 두세 군데 이상은 최소한 상담을 받아보시고 본인하고 맞는 업체를 찾으시고, 그리고 본인한테 맞는 시스템, 저희 같은 업체들은 이제 아무래도 연가를 좀 수월하게 쓰실 수 있는, 뭐 최소한 두 번에서 세 번을 방문하셔야 되기 때문에 회사의 눈치를 보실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연애 결혼 방식은 연가가 좀 여유로우신 분들이 쓸 수 있는 방식이고, 속성 결혼은 이제 아무래도 연가를 쓰실 수 없거나 아니면 본인의 예, 생각하시는 부분인 지향점이 틀리기 때문에 그런 방식도 있으니까 여러 가지 방식을 놓고 비교해 보시고, 업체들 직접 전화로 하시지 마시고, 전화도 좋은 방법이긴 하지만 직접 업체 방문하는 거 돈 드는 거 아니거든요. 돈 받는 업체들 없습니다. 상담비 받는 업체들 없으니까 그런 업체들 중에서 한 두세 군데 이하 최소 상담을 받아보시고 그 업체 중에 한 군데 선택하셔서 진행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